전국의 가뭄이 지금 심각합니다. 특히 서울과 경기지방은 올해 강수량이 평년의 43%, 평년의 절반도 비가 내리지 않았습니다. 오점곤 기자 리포트 보시겠습니다.
바닥이 훤히 드러난 충청북도의 젖줄 대청호. 이 취수탑은 아예 밑부분 콘크리트까지 훤히 드러날 정도로 물이 없습니다. 좀처럼 보기 힘든 이런 풍경에 현지 주민들의 가뭄 걱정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. 현재 대청호의 저수율은 지난해의 60% 수준. 기상청 집계 결과 올 1월 1일부터 10월 1일까지 전국의 누적 강수량은 754.3mm, 30년 평균치의 63% 수준에 불과합니다. 특히 서울, 경기와 중부지방의 강수 상황은 더 심각합니다. 서울, 경기 지역의 누적 강수량은 517.7mm로 평년의 절반도 안 되는 43% 수준입니다. 충남과 충북, 강원 지역도 평년의 50%를 겨우 넘는 수준입니다. 전남과 경남 등 일부 남부지방의 경우만 평년 수준의 80%를 넘는 누적 강수량을 보이고 있을 뿐입니다. 엘니뇨 현상 때문에 평상시 강수량이 줄어든 데다가 올 여름에 큰 장마도 없었던 게 큰 원인입니다. 여기에 통상 7월에서 9월 사이에 영향을 주는 태풍까지 우리나라를 비켜가면서 가뭄은 더 심각해졌습니다. 인명과 재산 피해 때문에 항상 가슴 졸이며 비켜가기만을 기원했던 태풍과 장마, 제한급수까지 가게 된 극심한 가뭄으로 이런 태풍과 집중호우를 오히려 기다리게 만드는 목마른 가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YTN 오점곤입니다.